아침에 눈을 떴을 때 해가 반짝 나길래 물건지로 나왔는데 물건지 거의 다 도착했을 때부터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뭐 복귀하기는 좀 그렇고 최대한 차량을 근접 이동하고 그리고서 물건지로 한번 이동을 해 봅니다. 빗줄기가 더 거세지면 뭐 어쩔 수 없이 철수해야 되겠지만 뭐 요 정도는 뭐 카메라 렌즈에 물이 묻고 뭐 그렇게 해야 하겠지만 그냥 감수해서 촬영을 합니다. 물건지 이렇게 시멘트 포장 뭐 농로 통해서 접근을 합니다. 뭐 좌측에 <clears throat> 축사가 하나 보이는데요. 그냥 농지, 주말농장, 농막지 뭐 요 정도 생각을 하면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 구거 있습니다. 지금 뭐 장마 중간이라 수량은 좀 늘어 있는 상황이고요.
공인중개사 용원중입니다. 비오는 날 임장했기 때문에 드론은 못 띄웠고요. 그냥 지적을 가지고 설명을 드립니다. 지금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계획관리지역 616평입니다. 뭐 소수점이 붙기는 하는데 616평으로 표현하겠습니다. 옆에 군유지 붙었습니다. 잠시 지웠는데요. 옆에 파랗게 표현되는 요 위치가 군유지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요 군유지를 추가적으로 더 쓰고 있고요. 저는 처음에 여기 농막지, 농지, 농지 원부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매입하시는 저렴한 농지, 뭐 그렇게 판단을 하고 갔습니다. 그런데 여기 근생 건물이 있습니다. 제가 요거 건물 배치도를 보니까 여기 당시에는 비포장 현황을 이용을 해서 도로로 사용을 하셨고, 요 도로를 이용을 해서 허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 요 토지랑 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농지, 농막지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도 근생이 가능한 그런 토지도 될 수 있다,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근생이 가능한 토지다. 뭐 플러스 요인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. 헌데 악재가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지도 확인했을 때 이쪽에 경강선 지나갑니다. 이어지는 영상에서 경강선 소음 들릴 텐데요. 뭐 주기적으로 소음이 들려서 좀 그렇다 하지만 뭐 옛날 철도처럼 소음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답사하면서 나타난 또 다른 악재, 여기 축사 있습니다. 뭐 대형 축사 아니고요, 소형 축사입니다. 제가 임장 갔던 날 여기 비가 와서 기압이 낮았고요. 그래서 여기 냄새 영향을 좀 받아야 되는데 뭐 제 개인적인 취향 혹은 뭐 개인적인 코 상태 때문인지 몰라도 일단 제가 임장했을 때는 냄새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주거 용도로는 추천을 못 드릴 것 같고요. 어쨌든 소음이 발생하는 철도, 여기 축사, 여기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. 그러함에도 축사가 있는 거는 이렇게 제한을 두기 전에 축사가 있었던 위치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구거입니다. 그리고 요게 국유지듯이 여기 일부 구거 따라서 국유지 또 국유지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. 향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제가 여기 있는 요 방위표를 여기다가 도장툴로 찍어서 사용하는데 뭐 그림이 생뚱맞으니까 임의로 방위표 넣고 맞춰봤습니다. 이쪽이 북쪽, 이쪽이 남쪽. 길은 이쪽 방향에 있습니다. 2차선 대로고요. 그러면 길을 본다 그러면 동향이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농지, 농막지, 근생용지 뭐 요 정도 개념으로 생각이 드니까 향은 동향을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뭐 농지라는 개념에서는 이렇게 남쪽을 바라다 보고 볕 잘 드는 그런 위치고요. 뭐 지적 영상 가지고 이 정도 설명드리고 뚜벅이 모드로 설명드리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. 저는 처음에 요 토지 찾아갈 때 여기쯤까지 흘러내려갔던 것 같고요. 여기에서 다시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보여드렸고, 제가 진입을 했던 부분은 개략적으로 한 요 정도 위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지도를 확인을 해보니까 제가 조금 물건지 아래쪽으로 이동을 했고요. 뭐 바로 옆에 있습니다. 뭐 지도를 확인하니까 물건지가 바로 여기 있는 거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시멘트 포장로에 접해져 있고요. 차량 한 대니까 뭐 3m 도로 정도 보면 맞을 것 같고요. 지금 저쪽에는 근생 창고인 것 같은데 창고가 지어져 있습니다. 도로를 6m 확보를 해야 되는데 저쪽 뭐 다른 쪽으로 진입로를 만들었는지 저기는 조금 한번 나가면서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. 아까 구거 말씀드렸는데 여기 앞에 뭐 풀이 가득 메워져서 물소리는 잘 안 들리고요. 개구리 울음소리로 가득합니다.
여기 지금 보이는 게 물건지입니다. 지금 현재는 농작물이 심어져 있고요. 사이즈는 600평 정도 되니까 뭐 농지원부 받고 주말 농장 뭐 요런 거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사항이 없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아까 뭐 경강선 철도 때문에 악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기 기찻길이 있습니다. 뭐 옛날 철도처럼 소음은 심하지는 않지만 주기적으로 소음이 발생이 되니까 뭐 주택 요런 거로는 좀 부적합하지 않을까 싶고요. 농막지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거의 매일 뭐 주거 개념으로 계속 상주하는 게 아니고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농사 좀 하시고 뭐 그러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일단 저쪽에 창고가 지어져 있으니까 뭐 창고도 한번 검토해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바로 앞에 여기 구거 있고 토지 사이즈 600평 남짓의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뭐 비가 와서 드론을 올리기는 좀 그렇고 제가 요거 지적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져 있고 지금은 다소 비가 소강 상태로 뭐 들어왔고요. 어쨌든 나름 꾸리꾸리 하지만 이렇게 물건지에 나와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뭐 밭작물 심어져 있고 깨 같은데 굳이 안쪽으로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. 뭐 지적도 가지고 설명드리는 게 더 맞을 것 같고요. 계획관리지역 600평 답입니다. 아, 지금 철도가 지나가는데요. 뭐 이 정도 철도 소음이면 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는데 그래도 주기적이니까 그 부분은 좀 감안을 해야 되는데 뭐 농막지로는 뭐 큰 문제사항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좀 전에 기차 소음 들으셨지만 뭐 기차 소음 영향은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. 다만 주기적으로 있어서 뭐 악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앞에 축사 있습니다. 뭐 축사 부분은 뭐 소형 축사니까 영향이 그리 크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축사니까 악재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여기 앞에 구거 있습니다. 구거 뭐 아까 개구리 소리만 들린다 그랬는데 요 옆으로 살짝 내려오니까 뭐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고요. 이렇게 흐르고 있고 지금은 뭐 장마철이니까 수량이 좀 늘어있는 상태인 건 맞고요. 맨날 이렇지는 않을 거고 지금은 장마철이라 수량이 조금 늘어있는 뭐 그런 형태입니다. 혹시 몰라서 물건지 인근을 좀 둘러보고 있습니다. 좌측으로 구거는 계속 따라 흐르고 있고요.
철도시설, 경강선, 뭐 소음이 그리 크지는 않았고요. 다만 주기적으로 뭐 왔다 갔다 한다, 뭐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뭐 악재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뭐 소음적인 영향은 그리 크지 않지 않을까, 뭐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. 뭐 물건지 뒤쪽으로 돌아왔는데 여기에서는 더 이상 이동이 불가능할 것 같고요.